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자랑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세상을 감동시키는, 세상을 우리를 보고 자랑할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땅 분배가 마치게 되었습니다. 초미의 관심사 아니겠습니까? 어떤 땅을 얻는가라고 하는 것은 자신과 후대가 평생 살아야 될 땅이니 그들이 얻게 될 땅이 어떤 곳인지는 그들에게 너무너무 중요한 곳이 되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들에게서 너무 소중했던 정말 땅 분배, 그 모든 것들이 제비 뽑기를 마쳤다라고 이제 이야기합니다. 땅 분배가 마치게 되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어떤 일이겠습니까? 우리 같으면 새롭게 가옥을 건축하든지 당장 거주할 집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를 위한 집을 건축하든지 아니면 성읍을 새롭게 더 튼튼하게 쌓든지 아니면 자녀들을 위한 학교를 세우든지 아니면 우리 중에 몸이 힘들고 아픈 분들을 위한 병원을 세우든지 해야 될 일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우선순위에서 당장 내가 생각에는 중요한 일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땅 분배가 마친 다음 제일 먼저 하라고 하신 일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겁니다. 도피성을 만들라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 우리 인생이 어떻게 행복해질 수 있는가, 우리 인생이 어떻게 기쁨을 누리며 살 수 있는가, 우리 인생이 진정 주님 안에서 복된 인생은 어떻게 사는가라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 가운데서는 내 필요를 채우는 당장의 가옥을 건축하고 자녀를 위한 교육에 학교를 세우고 몸이 아픈 사람들을 위한 병원을 세우고 이런 것들이 가장 급선무고 우선순위일 것 같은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도피성이 가장 중요하고 우선순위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미 이전에 민수기 35장 이하의 이제 땅 분배, 기업에 대한 경계를 말씀하시고 도피성을 이렇게 만들라 말씀하셨고 그대로 지금 이제 실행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도피성을 세우는 그 중요한 기준은 오늘 본문의 3절에 부지 중에 실수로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실수로. 내가 의도를 가지고 누군가를 해하려고 하거나 의도를 가지고 누군가를 고통스럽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실수로라는 표현합니다. 이것은 뭘 의미할까요? 누구나 다 실수하는 존재 아니겠습니까? 실수 없이 사는 사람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자, 실수로 누군가를 죽게 했던 사람에 대해서 그 대상이 그러면 실수로 죽게 했던 사람들을 누가 이 성에 올 수 있는가라고 할 때 이스라엘은 선민의식이 강하잖아요. 그들은 꼭 이 유대민족에 대한 특별한 특권의식을 가졌는데 민수기 35장 15절에 보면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 이 도피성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에 대한 대상을 어떻게 얘기하냐면, 이 여섯 성읍은 도피성이 여섯 성읍이거든요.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자손과 이스라엘 민족을 말하잖아요. 타국인, 외국에서 온 사람들을 말하죠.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 오늘날로 말하면 무슨 난민 같은 사람 아닐까요? 제3세계 노동자인 겁니다. 이스라엘 자손, 타국인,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이죠? 누구든지라는 겁니다. 누구든지. 제한 없이 실수로 사람을 죽게 한 사람은 유대민족이 아니라도 괜찮다는 거죠. 누구든지 이 땅에 있는 사람들, 실수로 이런 일이 있는 사람들은 거기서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도피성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신명기 19장에도 이 도피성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요. 도피성을 세 지역에 도피성을 세우고 길을 닦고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도피성은 갈 수 있는 길을 항상 닦아두어야 됩니다. 그래서 도피성이 어디 있는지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그래서 일반적으로 도피성은 하룻길 안에 성읍이 세워졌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누구든지 도피성으로 곧바로 올 수 있도록 열려 있고 또 항상 이곳에서 도피하는 사람은 오는 사람은 살게 되는. 그래서 이 도피성 안에 오는 사람들은 언제까지 공소시효가 있냐면 6절에 보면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서 서서 재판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대제사장이 죽으면 어떻게 되죠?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니라 하시니라. 대제사장이 죽으면 공소시효가 만료됩니다. 그래서 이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도피성이 말씀하고 있는 핵심은 뭘까요? 도피성이 말씀하는 핵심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라는 표현 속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그 죽음의 속죄의 은혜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는 자는 죄 용서를 받는다. 이게 도피성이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조금 더 확장해서 생각해 보려고 해요. 자, 이 도피성은 원래 누구에게 준 성읍이었을까요? 도피성에 대한 성읍이 이제 오늘 본문 20장 7절에서 9절에 쭉 나오는데요. 6개 성읍이 쭉 분류되어 나옵니다. 이 6개 성읍은 어떤 성읍이었냐면 우리 성경 21장 41절을 넘겨보면 21장 41절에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받은 성읍은 모두 48성읍이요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48성읍에 레위 사람이 받은 성읍 중에 그 중에 몇 개요? 6개가 도피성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부분을 좀 주목해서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레위 지파의 인구가 몇 명이냐면 민수기 3장 이하에 보면 22,000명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레위 지파 인구가 22,000명이에요. 그러니까 지난 시간 우리 시므온 지파가 22,000명이었던 것처럼 거의 인구가 비슷합니다. 그런데 레위 지파는 시므온 지파처럼 넓은 영토가 아니에요. 뭐죠? 흩어져서 살아가는 48개 성읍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48개 성읍에서 흩어져 사는데 거기서 또 6개는 내주어야 됩니다. 42개밖에 되지 않아요. 자, 그럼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죠. 왜 우리에게서 우리 성읍을 굳이 내어줘야 되나? 유다 지파의 땅은 저렇게 넓은데, 또 므낫세 지파는 여러분 아시죠? 므낫세 지파는 요단 동편에도 땅이 있고 요단 서편에도 땅이 있어요. 넓은 땅이 므낫세 지파는 있습니다. 요단강 좌우에 땅이 다 있는 겁니다. 그럼 저 사람들 지파, 저 사람들 중에서 좀 도피성을 만들지, 저렇게 넓은 땅이 많은데 왜 우리는 그저 우리의 거주할 공간인 성읍을 내줘야 되는가? 레위 지파 입장에서 말입니다. 저렇게 넓은 므낫세 지파도 있고 아니면 유다 지파도 있는데 왜 우리가 살고 있는 성읍에서 도피성을 내줘야 되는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도피성은 뭐죠? 도피성에 들어온 사람은 치외법권이지 않습니까? 죽어야 될 사람이 살아야 되는 게 도피성이에요. 도피성에 들어오는 사람은 살게 되는데 그 도피성이 되는 성읍을 레위 지파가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 뭘 의미할까요? 우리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면 우리의 삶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뭐라고요? 제사장들이요. 우리는 레위 지파에 속한 제사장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레위 지파에 속한 제사장이에요. 왜 제사장으로 부르냐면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죠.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는 삶을 너는 살아내야 된다.
어두운데 그 사망에서, 죽음에서, 지옥의 고통에서 건져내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이끄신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의 삶이 도피성이 되게 해라. 너희들의 삶이 용서하는 자의 삶이 되라. 너희들의 삶이 화해의 삶을 살아라. 너희의 삶이 생명을 잉태하는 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 너를 만나는 사람 누구든지 살게 하라. 그게 바로 도피성의 진정한 의미죠. 교회는 도피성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는 도피성이 되어서 누구든지 실수로, 누구든지 누구의 아픔을 일으켰다면 용서하는 공동체, 그게 바로 누구죠? 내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멘이시죠? 여기에 인생의 행복이 있다는 겁니다. 멋진 가옥을 짓고 멋지게 내 삶의 자리를 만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하나님께서 보시는 인생의 행복의 기준은 용서하고 화해하는 데 있다는 겁니다. 외형적인 부요와 지위와 사회적인 역할보다 거기에서 오는 행복과 기쁨보다 하나님 보시는 진정한 인생의 기쁨은 내 삶이 화해와 용서의 삶이 시작되는 곳으로부터 진정한 모든 묶임이 풀려지고 모든 억눌림에서 자유하는 진정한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요. 왜 레위성읍에서 주었을까를 또 생각해 볼게요. 레위지파는 원래 창세기 48장의 야곱의 그 축복 본문에 보면 시몬과 레위는 저주를 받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중에 나누며, 야곱 중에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 흩어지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에 흩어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48개 성읍이 이스라엘에 다 흩어져 있거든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 은혜 안에 누구든지 주 앞에 나오는 자, 인생에 어떠한 저주와 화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는 자는 저주가 변하여 축복이 됩니다. 자, 레위 지파는 야곱에게서 저주를 받았지만 그들이 출애굽기 32장에 금송아지가 뛰놀 때 여호와의 편에 선 자 나오라 모세가 그렇게 얘기할 때 레위 지파가 나갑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가 나가서 그 금송아지 앞에 뛰놀았던 사람들, 가담했던 사람들을 죽이게 되고 그들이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다라고 하는 은혜를 받게 돼요. 그리고 그 뒤부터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성막에서 일하는 봉사자들이 됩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에서 제사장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레위 지파는 원래 어떤 자들이었습니까? 저주를 받았던 자들이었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흩어지게 되었어요. 자, 그런데 이 흩어짐이 모든 사람들에게는 복이 됩니다. 레위 지파가 흩어졌기 때문에 그들이 이스라엘 전국의 성읍이 흩어지게 되어 살게 되었고 그 48개 성읍이 흩어져 살게 되는 이유였는데, 근데 그 중에 몇 개요? 6개가 구별되어서 동편과 서편에서 흩어져 살고 있는 그 성읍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생명을 얻게 된 거예요.
그들이 흩어짐이 이웃에게 복이 된 겁니다. 그들이 흩어짐을 통해서 죽어야 될 사람들이 레위 성읍에 오게 되는 사람들, 레위가 살고 있는 그 성읍에 도피성에 오는 사람들이 생명을 얻게 된 거예요. 이것이 뭐죠? 신앙은 해석입니다. 신앙은 우리 앞에 일어나는 사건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해석하는 거예요. 하나님, 왜 우리는 이렇게 야곱에게서 선조 야곱으로부터 저주를 받아 그저 흩어져 살게 되었습니까? 왜 우리는 이 좁은 성읍에 모여 살게 되고 이렇게 성읍밖에 주지 않았습니까? 라고 하는 불평이 아니라 그들이 흩어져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전국의 각국에 있는 그 성읍을 통해서 누구든지 하룻길 안에 그 도피성 안에 오는 사람들 살게 되는 겁니다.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믿음은 해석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 있는 어떤 일들, 2025년, 2024년 있어졌던 사건들이 그것이 무엇이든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냥 두시는 게 아니죠. 반드시 그것을 통해서 화가 복이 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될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 오늘 이것이 우리의 삶에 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인 겁니다. 만약 레위지파의 백성들이 이렇게 좁은 성읍, 이건 우리는 48개밖에 안 되는 성읍인데 왜 우리에게서 성읍을 또 내어줘야 됩니까? 라고 불평과 원망만 했다면 그들의 삶이 평생 그들의 삶 가운데 눌림과 억울함 가운데 살아야 되어야겠지만 그들은 왕 같은 제사장들이었고 그들을 통하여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있음을 발견할 때 그들은 지난날의 모든 사건이 믿음으로 해석되게 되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생명의 공동체로, 생명의 성읍으로 그들을 바꾸어 주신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제사장들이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우리를 보고 자랑할 수 있는, 성북동이 성북구가 성북교회가 있음이 그들에게 자랑이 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성북중앙교회를 보면서 성북중앙교회가 성북동에 있다고 하는 것, 이 성북구에 있다고 하는 것이 자랑이 되는 것, 어떻게 해요? 우리의 삶이 생명의 통로가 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화해의 통로가 되는 겁니다. 그것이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삶이요, 그것이 과거의 그 어떤 일들이었던 그것이 비록 흩어짐의 사건일지라도 그것을 통해 생명을 잉태하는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있게 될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